안녕하세요. 신입 컨텐츠 에디터 뉴비도도새입니다. 충성 충성. 얼마 전 프리미어 12가 끝이 났죠. 결과는 다들 아시다시피 준우승! 준우승도 너무 좋은 성적이고 도쿄올림픽 출전권도 따왔지만 일본에게 두 번이나 져서 아쉬운 마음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은데요. 힝. 그래도 우리 국대분들 너무 수고해주셨고 잘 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쿄올림픽에서 금메달로 복수하면 된다 이 말이야. 프리미어 12가 끝이 나고 이번에 마구마구에도 국대팀 컬러가 업데이트되었는데요. 국대팀 컬러 업데이트 기념으로다가 어떤 영상을 만들어볼까. 지난 영상의 댓글들을 살펴보다가 두둥, 영상 댓글 중에 이런 댓글이 있지 뭐예요? 그리하야 이 댓글을 보고 제가 한번 해설을 해보면 어떨까 해서 영상을 만들어봤는데요. 다시 봐도 너무 멋진 all-time 명승부 베이징 올림픽 결승전 한국 대 쿠바 경기 하이라이트를 마구마구 리마스터로 재현을 해보았는데요. 그럼 그때 그 경기를 마구마구로 다시 한번 같이 볼까요? 국대 테이블 세터 이용규 선수 안타! 이용규 선수의 컨택 능력은 국제대회에서도 빛나는군요. 국민 타자 이승엽 선수가 타석에 섰습니다. 제발 제발. 홈런! 오이 오이, 믿고 있었다고! 진짜! 아, 류현진 선수 1점 홈런을 주고 마네요. 하지만 아직 괜찮습니다. 2대1로 이기는 중입니다. 7회 초 국민 유격수 박진만 선수의 타석. 우익수 실책! 실책입니다. 승리의 여신이 한국의 편일까요? 이종욱 선수, 좋은 성구안으로 볼넷을 얻어냅니다. 1회 안타에 이어 이용규 선수 과연? 2루타! 오늘 이용규 선수의 날인가요? 한국이 3대1로 앞서갑니다. 너무나 멋있잖아. 7회까지 잘 막아내고 있는 국민 좌투수 류뚱 선수. 제가 너무 입방정 떨었나봐요. 가운데 실투로 솔로 홈런을 허용합니다. 괜찮아요. 아직 3대2 리드 중이다 이 말이야. 9회 말, 마운드는 여전히 에이스 류현진 선수가 지키고 있습니다. 역시 쿠바 잘하네요. 안타로 무사 1루가 됩니다. 이어지는 보내기 번트. 2루까지 주자를 무사히 보내네요.
스트레이트 볼 넷으로 1-4, 1, 2루. 이 위기를 어떻게 벗어날지. 이어지는 풀카운트 승부. 그거 실합니까? 볼넷이라니.
여기서
스트라이크 아니었나요? 미쳤습니까? 휴먼? 1사 만루의 위기에서 다음 타자는 한국 명예시민 구리엘 선수네요.
괜찮아요.
1사 만루의 위기에서 국내 최고의 싱커볼러 정대현 선수가 등판합니다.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제발! 구리엘 선수 쳤습니다. 643 병살타 코스! 병살타! 금메달 쌉 가능! 자랑스런 대한민국 마지막 올림픽 야구 금메달입니다. 이거 실합니다. 잘 보셨나요? 해설은 취미로만 하는 걸로. <laughs> 마구 유저분들의 최애 국대 선수는 누구인가요? 최애 선수를 댓글로 팀명과 함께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엘리트픽 아웃권을 드립니다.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더 당첨 확률이 올라간대요. 속닥속닥. 그럼 뉴비 도도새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